우리 함께 설거지를 합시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건국된 지 75년이 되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는 25년 후 2048년의 오늘을 생각한다. 그날 우리는 어디에 있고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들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날이 보다 행복하고 안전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할 수 있고 해야만 하는 일은 무엇인가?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자. 모든 청춘의 추억은 아름답고 1972년부터 1987년 민주헌정이 중단되었던 시대와 겹친 우리 청춘의 추억 역시 아름답다. 하지만 그 언젠가부터 아름다운 그 시절의 깃발로 부끄러운 지금의 모습을 가리고 있지 않는가. 지난 정권의 무능과 일탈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민주화운동과는 아무런 상관도 없는 사람을 민주화운동의 역사를 대표하는 대통령 후보로 내세워 다음 세대를 속이려 했던 최근의 행동을 어떻게 해명할 것인가? 무엇이 우리를 이렇게까지 타락하게 한 것입니까? 조국과 윤미향을 비난한다고 우리의 나태와 위선에 용서받을 수 있겠는가? 여러분, 우리가 만든 쓰레기는 우리가 치우자. 이는 최소한의 의무다. 새로운 시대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좌절하지 말고 우리가 젊은 시절 버렸던 잔치판을 설거지하여 다음 세대가 새 잔치를 벌일 수 있도록 하자. 먼저 해방 전후사의 인식이 남긴 반대한민국적이며 일면적인 역사 인식부터 치우자. 민주화운동의 상징자산을 주사파가 사취하여 독점 이용하는 이런 어이없는 사태에 책임을 지고 잘못을 바로잡자. 민주화운동은 원래 민주공화국을 지키려는 운동이었음을 분명하게 하자. 젊은 시절 민주화운동을 하였다는 사람들이 인류 보편의 가치를 버리고 반미, 반일 프레임에 갇혀 북한의 신정체제에 관대하고 북한 인권 문제에 무관심한 이해할 수 없는 모습도 탈피하자.
정당 정치를 정상화하는데도 우리 힘을 보탭시다. 새 정부가 출범한 지 오래되었음에도 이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 많다. 서로를 향한 증오의 언어가 난무하고 반지성의 진영 정치가 지속되고 있다. 가짜뉴스와 괴담이 난무하는 극단의 대결 이면에 대선 결과에 승복하지 않는 이른바 운동권 정치가 내재되어 있는 것 아닌가. 우리는 민주화운동을 하는 동안 일종의 도덕적 우월감에 빠져 있었다. 그래서 모든 세대가 모든 직군들이 흘린 피와 땀이 모두 나라의 발전의 밑거름이 되고 있음을 알지 못하였다. 하지만 아직까지 그런 태도를 고집한다면 민주공화국의 동료 시민들이 용납하겠는가? 우리는 경쟁 상대를 인정하고 사실과 과학의 기초에 건설적인 토론과 합의에 따르는 정당 정치와 미의회 민주주의 복원을 지지하며 대결과 증오를 부추기는 세력들을 축출해야 한다고 주장한다.